근데 쉽게 죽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네.
많이 욕심이 과하게 많은 거지 조금이 아니라 그냥 다 가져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네.
근데 본인이 금전이 안 나가면 몸수로 칠 겁니다.
네.
몸으로 몸이 좀 안 좋아진다거나 몸에 칼질이 생겨서 그걸 치는 격으로 나간다 보시면 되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산에 자리 잡고 있는 부채도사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오늘 제가 또 이렇게 <laughs> 굿하는 데 굿당을 찾아뵈서 이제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 또 신령님이랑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곳이다 보니 오늘 또 제가 생년월일을 드려서 테스트는 아니지만 네, 그래도 한번 재밌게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네. 네. 네네. 네네.
오늘은 좀 연세가 있으십니다.
네.
네. 이분 생년월일만 들었을 때 일단 성향, 성격은 좀 어떤 사람일 것 같은지.
이분은 자기 거를 위한 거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
네.
그리고 타고난 사주가 남자를 잡아먹는 사주다.
음.
그리고 봤을 때 음, 주위에 있는 사람을 도구로 쓰지, 도구로 이용할 뿐이지 정작 위하는 부분은 하나도 없다.
음. 네.
음, 원래 이분을 따지다 보면 자식으로 보면 두세 명은 있어야 되는 사주를 갖고 태어났고요.
음. 네.
그 자식들을 이용하는 사주다.
음.
요렇게 보여집니다.
어. 어떻게 보면
야, 이분은 성향이나 성격을 여러 가지로 봤었을 때 독불입니다.
네.
독불.
네.
독불로 타고났습니다.
예.
남 위에 있어야 되고 남 밑에 사람을 둬야 되는 사람이에요.
어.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살짝 똑똑한 기도 한 건가요?
음, 이런 걸 나란 일을 쓰거나 이런 거를 공부를 하거나 이런 쪽으로 썼었으면 많이 좋았겠죠.
네. 네. 음.
근데 이걸 다른 방향으로 써버렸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지어야 되는데 사람이 천이 필요한데 이 사람은 억을 벌어야 되고 억을 벌어야 되는데 백억을 벌어야지 만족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쌓이고 쌓여도 이 곡간 안에 다 쌓여놔도 또 욕심을 부립니다.
음. 네.
어, 그 욕심이 끝이 없는 사람이에요.
음. 자, 그러면 이 생년월일 가진 분, 좀 만약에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육 년 칠 년까지 좀 운기를 봐준다면 좀 어떨까요?
네. 이분은 다시 들어간다 이 말이 나와요.
네. 다시 들어간다.
음, 네. 되돌아왔던 길을 다시 돌아 다시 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뭐 이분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감옥을 갔든 아니면 나쁜 곳을 갔든 다시 돌아간다는 말이 나와요.
음.
그리고 어찌됐든 자식을 잡아먹는 사주다.
네.
아, 요렇게 보입니다. 잡아먹는다라는 게 꼭 죽는다는 뜻이 아니고 자식을 구렁텅이로 빠뜨린 게 아닌가. 도구로다. 모든 사람을 도구로 생각하다 보니.
선생님 대충 누군지 예상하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러진 않죠.
어, 그쵸?
네.
이게 신, 예. 조금 신기하고 저 당황해 말이 안 나오네. 조금 신기해가지고.
네네.
음. 그리고 또 만약에 운기적으로 또 본다면 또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음, 뺏었던 걸 다시 뱉어야 된다. 요런 형국이에요.
어,
그러니까 돈이 남, 남을 등을 쳤던 사기를 쳤던 돈들을 다시 뱉어야 되는 형국이 나오는 거죠.
네. 음,
근데 쉽게 죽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네. 어, 그래요?
네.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게 사실 하나 있는데요.
네, 네.
이분의 금전운 재물운을 만약에 본다고 하면 좀 금전운과 재물운은 좀 어떨 것처럼?
네. 이분은 나이가 중반 사십, 오십 요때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금전운은 타고났어요.
네. 네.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깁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약간 사자도 보여요.
네.
사자라는 게 뭐 변호사, 의사 이런 게 아니고 사기꾼.
음.
약간 그런 사자로 많이 보이고 남을 등쳐먹고 남을 등을 쳐서 기생하는 사주예요.
네. 네.
그래서 물불 안 가리고 모든 것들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뭐 나란 일을 해야 된다.
음.
저 땅을 사야 되고 땅에서 뭘 해야 된다.
음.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장을 찾아가지고 돈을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 걸 차, 차지하는 사람이에요.
네. 음. 음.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대표님이랑 예를 들어서 백을 받다, 백만 원을 받는다. 나 오십, 오십 이래야 돼.
네. 음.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다 가져야 되는 사람이에요.
아... 욕심이
갖는 순간 저거 내 건데라고, 내 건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욕심이 조금 많은.
많이 욕심이 과하게 많은 거죠. 조금이 아니라 그냥 다 가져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어, 이 금전운과 재물복은 그럼 어쨌든 간에 좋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금전하고 지금은 쌓여 있죠, 이분은.
근데 아까 뱉는다는 말을 했단 말이에요, 선생님께서.
네네네. 네.
그러면은 사실 뭐
소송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네.
자기가 가졌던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기를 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 다시 다 되돌려놔야 되잖아요.
네. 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걸 돈이 다시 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음.
근데 본인이 금전이 안 나가면 몸수로 칠 겁니다.
네.
몸으로 몸이 좀 안 좋아진다거나 몸에 칼질이 생겨서 그걸 치는 격으로 나간다 보시면 되죠.
음. 음. 자, 어, 그러면 현재 이 생년월일을 가진 분의 관재수와 구설수, 물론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그건 좀 어떻게 보여주시는지.
음. 네네. 관제 제가 아, 그 되돌려 간다는 부분이 그 부분인가 본데 다시 되돌아간다라고 했으니 그분이 관재가 껴있는 게 맞겠죠?
네. 음. 음.
그럼 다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음.
구설수는 원래 타고난 사람입니다.
네. 아.
구설을 타고난 사람이에요.
네.
그걸 신경을 쓰지 않고 그 구설을 너 내 욕했어?
네. 네.
너, 너 혼 좀 나야 돼. 약간 이런 사람인 거죠. 그 구설을 듣고 아, 조심해야지.
음.
아, 나는 왜 이렇지가 아니라 그걸 즐기는 사람 같다?
네. 음. 어. 프로네요.
그렇죠. 그렇게 만들어서 법적이든 뭐든 자기가 위에 서서 할 수 있는 사람.
<laughs> 네. 어. 오케이. 자, 누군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놀라실 수도 있는데 최은순 씨가 누군지 아세요? 최은순.
혹시 그 저기 저기 뭐야 그 영, 예, 여, 예.
네, 저희 아까 찍었던 분의 어머니. 네.
전 영부인 그렇죠.
네, 그쵸.
예, 대, 대통령 장모님.
어머니, 그쵸. 근데, 네.
어.
자, 이분 이렇게 지금 얼굴이 현재 이러신데, 현재 얼굴이신데 속마음이 좀 어떨까요?
아유. 아유, 네네네. 네. 제가 어디서 본 내용인데 딸 자식은 자식들은 엄마를 많이 닮아간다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이분은 아유 자식을 이용하는 사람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본인도 본인을 이용하지만 자식을 이용해서 커나가는 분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저분 자체는 독불입니다.
네.
잘못을 인정하지도 않지만 잘못했다고 생각하질 않아요. 처음부터.
음.
내 잘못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타견하기를.
네.
그렇기 때문에 저분은 속마음이 아직도 잘못이 없는 분입니다.
어.
너희들은 못나서 그렇지 다 내 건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어. 그러면 실제로 선생님께 점을 보러 온다면은 선생님 좀 어떤 점괘가 나올 것 같으세요?
네. 왜 쓸데없이 얼굴을, 얼굴을 만졌노 이러겠어요.
네. 아.
왜 쓸데없이 산을 건드렸노 이러겠어요.
네.
무당의 관점이 보면 그렇습니다.
네.
어, 저분이 어느 순간부터 타고난 성정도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바뀌었다 그래요.
음.
성향도 바뀌고 성격도 바뀌고 약간 악을 품었다 그래요.
네. 음.
세상에 악을 품었다.
네.
아, 그렇게 나오고, 어, 죄송하지만 바뀔 마음도 없고 조언할 것도 없습니다. 조언할 가치도 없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아, 지금까지 부채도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